시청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건물 업그레이드에 들어가는 자원이 천문학적이기 때문에 채집 사령관은 모든 사령관 중에 가장 우선이 되는 사령관입니다. 채집 영웅은 쿠스탄차, 가이우스, 샤르카, 백부장 이렇게 총 네 명을 키우시면 되는데, 네 명을 키우는 이유는 시청 레벨이 십칠 레벨로 올라가게 되면은 운영할 수 있는 부대가 세 부대에서 네 부대로 늘어나서 행동력이 없을 때 네 부대를 채집으로 풀로 돌리기 위함입니다. 스킬은 첫 번째 스킬이 전투 스킬이기 때문에 걸러주시고, 두 번째, 세 번째 스킬이 채집 스킬이기 때문에 삼성까지 찍으시고 스킬 레벨을 올리시면 됩니다. 이때 일성에서 삼성으로 바로 가는 방법이 있으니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자, 수호자 이 친구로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여기 십 레벨이 되면은 이 화살표가 뜰 겁니다. 그럼 이걸 누르시면은 이렇게 별 조각상을 투자할 수 있는 게 나오는데, 여기서 하나씩 넣는 겁니다. 꼭 하나 넣어서 이십 퍼센트 만들고, 또 하나 넣어서 사십 퍼센트, 그리고 또 하나 넣어서 육십 퍼센트. 근데 여기서 행운 확률이 십 퍼센트인데 이게 터지면은 아, 그냥 내가 운이 정말 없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팔십 퍼센트까지 만들어줍니다. 자, 이렇게 이러면 진짜 운이 없는 거예요. 이렇게 행운이 터지면 안 됩니다. 자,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팔십 퍼센트까지 만듭니다. 이때 자동 추가를 눌러서 바로 삼성까지 뛸 수 있게 퍼센테이지를 채우시면 됩니다. 뭐 이 정도까지 투자할 필요도 없고 뭐 이 정도만 있으면 돼요. 이때 성장을 누르면은 바로 일성에서 삼성으로 올리실 수 있습니다. 조각상의 경우 쿠스탄차는 원정대 상점에서 수급하시는 경우가 많고, 가이우스나 샤르카 같은 경우에 남는 엘리트 조각상 넣어주시면 됩니다. 백부장은 스킬이 별 쓸모가 없긴 한데 어차피 초록색 조각상 남아도니까 세 번째 스킬 오 레벨 찍힐 때까지 스킬 넣어주시면 됩니다. 사령관 레벨은 삼십칠 레벨을 목표로 하며 이유는 특성을 여기까지 찍기 위함입니다. 딱 이렇게 찍으시면 되는데 삼십칠 렙 찍으시면은 다 찍을 수 있습니다. 보통 백부장이 삼십칠 렙까지의 요구 경험치량이 적어서 백부장을 삼십칠 렙을 먼저 찍는 게 좋습니다. 지식의 서를 전투사령관에게 쓰지 마시고 전부 다 채집영웅에게 몰아주시면 됩니다. 안 그러면 진짜 나중에 피똥 싸요. 쿠스탄차는 목재, 가이우스는 식량, 샤르카는 석탄, 백부장은 아무데나 넣고 돌리시면 됩니다. 혹시 선덕여왕이 있으신 분들은 이십 렙만 찍고 이성을 연 다음에 금화 채집으로 돌리시면 됩니다. 부사령관 같은 경우에는 선덕여왕, 잔다르크, 클레오파트라 보통 이렇게 세 명을 넣고 쓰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채집영웅에 대해서 알아봤고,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꿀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다 답장해드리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